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오늘은 이재명 정부가 전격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최저임금제 개편 소식을 깊이 있게 전해드립니다. 겉으론 단순한 임금 조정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번 제도 개편은 노사 구조, 경제 안정성, 정치 리스크까지 얽혀있는 큰 변화입니다. 1. 최저임금제 개편? 갑자기 왜? 이재명 정부는 100대 국정과제 중 하나로 최저임금제 개선안을 준비 중입니다. 놀랍게도 이 정책은 대선 공약에는 포함되지 않았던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왜 지금 이 시점에서 최저임금 개편에 나선 걸까요? 바로 매년 반복되는 노사 간의 파행 협상, 그리고 경제계 노동계 모두에게 신뢰받지 못하는 제도 구조 때문입니다. 1988년 도입 이후 노사 합의로 최저임금이 결정된 건 단 7번에 불과했습니다. 그만큼 지금 시스템은 문제투성이입니다. 2. 독일식 모델 도입, 핵심은 분할 인상. 이번 개편안에서 가장 주목할 부분은 연 1회 인상, 연 2회 인상 구조로 바꾸자는 제안입니다. 예를 들어 최저임금을 3% 인상한다고 하면 1월에 1.5%, 7월에 1.5% 나눠서 인상하는 방식입니다. 이 모델은 독일의 최저임금위원회 구조를 벤치마킹한 것으로 노사정 대표가 동수로 구성된 독일 위원회는 경기 흐름을 고려해 단계적으로 인상합니다. 이렇게 하면 자영업자와 중소기업의 인건비 부담을 분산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노동계는 6개월씩 인상 지연되면 실질 임금이 깎이는 것이라며 반발하고 있고, 자영업자들도 두 번 인상하면 조삼모사 아니냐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3. 최저임금위원회 구조도 개편. 이재명 정부는 단순히 인상 시기만 조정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최저임금을 누가 결정하느냐 자체를 바꾸겠다는 겁니다. 현재는 공익위원, 사용자위원, 근로자위원 9명씩 총 27명으로 구성된 최저임금위원회가 사실상 힘겨루기 협상만 반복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 구조를 전문가 중심 소수위원회로 축소하거나 혹은 구간설정위원회 결정위원회 2단계 체제로 분리하자는 방안도 논의되고 있습니다. 이 방식은 문재인 정부 때도 논의됐지만 노동계 반발로 무산된 바 있습니다. 4. 경제계와 노동계 모두가 불만. 흥미로운 점은 이번 개편안에 대해 노사 양측 모두 불만을 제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경제계는 결국 임금은 오른다, 행정 리스크만 늘어난다는 입장이고, 노동계는 임금 인상 효과가 쪼개지면서 실질 수입이 줄어든다고 반발합니다. 한 자영업자는 두 번 올리면 6개월마다 고용계약을 다시 검토해야 해서 더 피곤하다고 말했고, 노동자 측은 이번 개편은 사용자 입장을 일방적으로 반영한 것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5. 앞으로 어떻게 될까? 정치권에서는 이번 제도 개편이 단순한 행정조정이 아닌 노동시장 전체의 구조 개편으로 이어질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여전히 정치적 리스크를 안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업과 노동계 양쪽을 설득하지 못하면 이번 개편도 무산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국정기획위 차원에서 정책 반영을 강행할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맺으며 최저임금은 단순히 숫자 문제가 아닙니다.
노동의 가치, 기업의 생존, 국가 경제의 체질 개선까지 관통하는 이슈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과연 노사와 사회의 신뢰를 회복하며 진짜 개혁에 성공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시점입니다.